안녕하세요. NSR 위례점입니다. 날씨가 이제 많이 기온이 떨어졌어요. 아유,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침 저녁으로는 아무튼 좀 이게 기온이 심상치 않아요. 좀 많이 떨어지고 한낮에도 이렇게 좀 적당한 날씨는 유지되지만 추워요. 자, 이제는 자전거 타는데 뭘 해야 되냐면 체온을 지켜야 됩니다. 체온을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야 돼요. 땀이 났을 때는 땀을 관리해서 땀으로 인해서 너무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해야 되고, 찬바람이 맞바람이나 아니면은 측면바람이나 아무튼 찬바람이 불어올 때는 바람을 막아야 되고, 그래서 이 계절에는 이 자켓, 바람막이 자켓이 너무 중요한데요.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이 바람막이는 우리 NSR에서 25, 26 FW 신상품으로 나온 인슐레이티드라는 자켓입니다. 이 자켓은 이름에서 아실 수 있듯이 단열 효과가 있는 그런 자켓인데, 단열이 이제 뭘 단열하냐면요, 외부에서 또 이렇게 몰아닥치는 찬바람을 다 튕겨내서 막아버립니다. 이 앞에 전면부가 완전히 방풍이에요. 방풍이라 어떠한 바람도 다 막아드릴 거예요. 막아버리고 그 다음에 내부에서 발생하는 열은 또 밖으로 못 나가게 막아드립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태리 원단인데요. 이게 기모 헤어리라는 특별한 원단을 사용했는데, 여기 이 원단이 요거 아주 정말 너무너무 따뜻한 원단인데 요걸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니까 원단 자체가 무슨 그 털 스웨터 같은 걸 보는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자, 여기 보니까 이렇게 여기 카메라에서 좀 보이시나요? 요게 바로 기모 헤어리라고 하는 특별한 원단입니다. 그래서 이 원단에는 트라이자 기술이 적용됐기 때문에, 트라이자 기술이 뭐냐면 태양열이나 우리 인체에서 만들어진 열이 있잖아요. 그 열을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막은 다음에 그거를 다시 방사시키는, 우리 몸으로 다시 반사, 재방사, 방사시키는 그 방사율의 그 원단인데요. 그 방사율의 과학이 녹아든 원단입니다. 트라이자 기술이 여기에 이렇게 고스란히 녹아있는 이 원단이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해요. 여기 이 자켓을 팔을 놓고 딱 입는 순간에 어휴, 따뜻한데? 따뜻하다, 이 느낌이 딱 들어요. 너무 좋아. 여기 보이세요? 이렇게 마치 무슨 루프 조직처럼 보이는데 이게 너무 따뜻해요. 너무 따뜻하고 이렇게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이 원단이 이 안에 가득 들어있어요. 그래서 트라이자 기술로 만들어진 열을 밖에서 수집한 그 열을 다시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막아서 우리 인체로 다시 재방사시켜주는 트라이자의 기술이 들어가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밖에는 완전히 이게 지금 방풍이거든요. 완전히 막아버리거든요. 근데 열기가 어디로 나가긴 해야 되잖아요. 더울 때. uphill을 막 할 때 더우면은 이거를 열어서 이렇게 해결할 수도 있지만, ventilation이 요 뒤쪽에 있는데 요 등판 쪽을 또 잠깐 보여드리면 요쪽에 열기가 나가는 구멍이 따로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아주 특별한 심볼 모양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는데 이게 다 구멍이에요. 레이저로 타공된, 정교하게 타공된 구멍이기 때문에 원단에는 해를 가하지 않으면서도 이쪽으로 ventilation 기능이 열을 방출합니다.
그러니까 긴 언덕으로 올라가면 막 너무 덥단 말이에요. 아까하고 사정이 달라졌어요. 더워요. 그럼 이걸 열고 뭐 방출하셔도 되지만 이쪽으로 적당한 열기가 나가니까 자동으로 맞춰주는 시스템처럼 편안하고 쾌적하게 유지가 되는 겁니다. 자, 바람은 무조건 막아야 돼요. 그리고 옷을 입었을 때 좀 편안해야 되는데 너무 편안해. 제가 아까부터 입고 있는데 너무 편안하고 이 뒤에도 살짝 이 뒤에는 길죠? 이 앞에는 좀 짧죠. 자전거 이렇게 타야 되니까. 그래서 입었을 때 활동도 너무나 편안한데 바람을 다 막아버린다. 너무 좋단 말이에요. 추운 날도 바람을 막는데 바람만 막는 게 아니고 안에 따뜻한 소재로 기모 헤어리라는 그 소재로 트라이자 기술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열이 나는데 그 열을 작은 열이라도 놓치지 않고 다시 재방사시켜주고, 태양열로 인해서 올라가는 그런 것도 재방사시켜주고, 인슐레이티드라는 그 단열이라는 이름이 얘기해 주듯이 그 방사된 열을 딱 차단해서 밖으로 못 나가게 해줘요. 그리고 외부의 찬 기운은 못 들어오게 해줘요. 완벽하죠. 자, 이제 이 기능성 소재가 이렇게까지 그 과학적으로 기술이 발달하고 이런 원단을 우리 NSR에서는 사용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지퍼 같은 것도 이거 YKK의 최고급 지퍼입니다. 그리고 이런 지퍼 플랩 같은 것도 생고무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졌을 때 차갑거나 금속하고 달라요. 그리고 이렇게 길게 해놓은 이유는 두꺼운 장갑 끼고 겨울에 열었다 닫았다 하기 편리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머니가 있는데 이 주머니가 지갑 같은 거 넣었을 때 너무 좋아요. 주머니가 되게 깊어요. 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 전철로 이동하거나 뭐 그럴 때 여기다 그 저기 현금 같은 거, 카드 같은 거 여기다 넣으실 수 있죠. 그리고 여기에 양쪽에 지퍼 주머니가 또 있어요. 이쪽에 여기 지퍼 주머니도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자, 여기 지퍼 플랩이 이렇게 요런 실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장갑으로 잡아서 열었다 닫았다 하기 편리하게 이렇게 아주 세심한 부분까지 다 디자이너가 너무나 신경을 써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딱 입는 입장에서는 너무나 고마운 거죠. 자, 그래서 양쪽에 이거 지퍼가 달려 있으니까 여기도 귀중품 같은 거 넣어놔도 잊어버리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우리 남성분들은 여기 주머니 달려있는 거 좋아하시거든요. 주머니가 또 꽤 깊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 시려울 때 이렇게 하기 좋고, 그 다음에 아까부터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분이 계셨을 텐데 일상복으로 입기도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여기가 막 요란한 그래픽이 있거나 뭐 그 어떤 그 레터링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 solid한 이 느낌, 차분하죠. 그래서 이 디자인으로 그냥 이렇게 하고 전철 타셔도 되고, 어디 놀러 가실 때, 그리고 여행 가실 때 이거 하나 담아 가시면, 다른 사람들은 추울 때 이거는 자전거의 바람을 견디게 설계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람 다 막아드리고, 그리고 안에서는 따뜻하고, 또 만들어진 열이나 밖에서 생성된 열을 단열함으로 해서 못 나가게 해주고, 트라이자 기술이 적용됐다 그랬죠. 이 정도 자켓이면 이거 정말, 그리고 가격이 20만 원 후반대, 20만 원 후반대 그렇잖아요. 그런데 오늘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 NSR에서 신상품을 내놓으면서 아주 정말 공격적인 가격을 제시합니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진 옷이 이 가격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세요? 19만 9천원. 19만 9천원. 자, 근데 19만 9천원인데 자동으로 5% 할인해드리니까 19만 9천원에서 10,000원 빼드립니다. 거기다 또 10,000원 빼드려요. 정가에서. 18만 9,050원. 자, 5% 할인 적용 들어가니까 19만 9천원에서 18만 9,050원. 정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칼라가 이런 밝은 칼라가 이고, 이거는 칼라가 민트 칼라예요. 민트. 그리고 블랙이 있습니다. 이렇게 블랙 칼라가 또 있어요. 블랙 좋아하시는 분은 블랙. 아무 어떤 문양이 없고 이렇게 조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상복으로 입기에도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는 뒤에 주머니가 없잖아요. 주머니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양옆으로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전거 탈 때 말고도 등산 갈 때, 여행 갈 때, 이마트 장 보러 갈 때, 산책 갈 때 너무 좋다니까요. 그리고 이거 입고 있는데 아까부터 정말 따뜻합니다. 너무 따뜻해. <laughs> 정말 나가고 싶어요. 정말 좋아요. 자, 그리고 간혹 팔이 너무 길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 자전거는 차려 자세가 이게 아니고 요게 차려죠. 요게 딱 맞춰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정상입니다. 너무 좋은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칼라도 산뜻하고 디자인도 너무 좋은, 그리고 오늘 인슐레이티드 자켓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19만 9천 원이고 할인가 적용하니까 18만 9,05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여기 밑에, 여기 영상 밑에 더보기 들어가서 클릭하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핸드폰 보고 계시잖아요. 요걸 요렇게 가로로 보고 계시잖아요. 세로로 이렇게 한 다음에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라고 있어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여기 전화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자, 매장으로 와서 직접 입어보시면 좋은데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여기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NSR 위례점 이렇게 네이버 검색창에다 NSR 위례점 이렇게 검색하시면 지금 이 뒤로 보이는 우리 매장의 모든 상품을 거기서 다 만나실 수 있고요. 가급적이면 놀러 오십시오. 놀러 오셔서 커피 한잔 하시고, 전철 타고 오시면 수도권 전철 8호선 남위례역, 전철 8호선 남위례역 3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가깝습니다. 걸어서. 그리고 자전거 타고 오시면 한강 잠실에서 분당 성남 방향으로 잠실에서 탄천 타고 쭉 올라오시다가 머리 위로 대곡교라는 다리가 보여요. 대곡교. 대곡교 다리가 딱 보이면 거기서 좌회전 하시면 5분 만에 우리 NSR 위례점 매장으로 자전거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해서 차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내비게이션에다가 NSR 위례점 찾아서 오시면 돼요. NSR 위례점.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바쁜 시간이지만 우리 NSR 위례점 영상이 딱 뜨면은 가급적이면 시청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자전거에 관한 이야기가 다 열리고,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신상품, 그 다음에 할인 상품, 그리고 뭐 2월 상품 같은 거, 그 다음에 베스트 상품, 그 다음에 자전거에 연관된 모든 제품들, 액세서리류, 장갑, 그 다음에 마스크 겨울용, 그 다음에 신발, 뭐든지 다 있어요. 이런 얘기가 다 매일매일 새롭게 올라오니까 위례점 영상이 딱 뜨면은 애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계절이 계절인 만큼 잘 챙기셔야 돼요. 특히 자전거는 체온을 지켜야 되니까 오늘 바람막이 자켓을 정말 좋은 걸 소개해드려서 저도 기쁩니다. 자, 구매하시는 거 여기 밑에 더보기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람처럼 달려봐요. 구름처럼 올라봐요. 행복한 자전거 생활 NSR 위례점. 바람처럼 날려봐요. 구름처럼 올라봐요. 행복한 자전거 생활 NSR 위례점.